마지막 한타가 될 수 있는 이 한타의 궁이 오히려 좋아요. 이거 그냥 다 쓰고 들어가서 유니크만 터트리면 그냥 비트 차이로 게임 이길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비트가 오기도 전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윈스턴도 한번 들어가야죠. 목표는 딜라인!
여우길 깔끔 못하고 터졌고요, 피치!
아! 루시오 바로 찾았죠? 유니크 이거 못 살죠?
아, 이거는 이미 앞라인까지 다 퇴근했고 딜러가 없기 때문에 그냥 100대 0인데요.
100대 0인데요? 유니크 여기 적베이스예요.
마무리 A명 윈스턴.
적베이스! 근데 어떻게 살아나갔네요?
돌아는 가는데
네, 터치가 했어요?
여우길 터치 됐고 유니크 터치했어요?
유니크?
설마?
설마 저것도 살면?
터치하고 살지 못했습니다만 교환입니다.
아, 근데 갔어요. 근데 이건 충분히 많은 걸 해주고 갔죠, 사실.
터치도 지금은 다 해줬고 엘리언 선수 오버클럭까지 있거든요.
네. 아, 이걸.
아, 저 체력 관리 안 되는 거 탑 드래곤이 정리합니다.
근데 엘리어 선수 저 오버클럭 들고 한 건 너무 원통할 것 같은데요.
네, 아예 쓰지를 못했었던 이수민도 버텼고,
자, 근데 이 정도만 버텨주면 충분히 SPG의 딜러진들이 정리해줄 수 있죠.
네, 클래시 선수 망령화 빠진 거 봤기 때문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킬캐치.
따라갔어요.
자, 용검도 다시 옵니다.
네, 사실 이대로는 그냥 이제 정리지요.
야,
정리하는 그림이죠. 100대0 SPG 1라운드 가져갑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버프를 받는 클래시 선수가 그냥 녹여버릴 수 있는 구도기 때문에요.
터트릴 수 있죠.
예. 갈고리, 첫 갈고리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네,
반대로 SPG는 그 갈고리를 믿었기 때문에 꺼낸 거거든요, 투유를.
정말 그 갈고리 한 번만 잘 들어간다면 어피치, 유니크 뭐 이런 선수들 끌어낼 수 있다면.
자, 아예 그냥 예, 여기를 쓰면서 먼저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거점차 99대 99입니다. 네, 자, 썼죠.
정화의 방울 믿고, 그렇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투유 바로 도망가기 선택을 했는데, 근데 지금 T1 포커싱 엇갈렸어요.
자, 근데 T1 쪽 체력 관리. 지금 약간 따로따로 움직이거든요.
네, 너무 따로따로 지금 왼쪽 둘, 오른쪽 셋이면 이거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수민의 영웅까지 켜졌고, 하지만 에이드 보냅니다.
갈고리 들어가는 소리.
알펜.
자, 이거 죽음의 꽃도 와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1?
네, 갈고리도 재미를 못 봤고요. 클래스의 죽음의 꽃 돕니다.
죽음의 꽃!
근데 벌써
옆에 <laughs> 남기고 난 펄스가.
벽에 붙어 거점.
자, 근데 이러면, 잠깐만요. 이 로드 못 잡아, 이번에 못 잡아. 네, 잡았어요, 엘리언이.
근데 로드호그 잡혔고 결국 이수민 남아있는데요. 거점 비비지 못하면서 결국 T1이 두 번째 라운드 따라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탑드래곤 가고, 아, 엘리언 고통이에요.
아, 잡았죠. 이렇게 집요하게 노리면 어떻게 삽니까?
아, 근데 오늘 SPG의 탑드래곤 2 포커싱이 너무 좋아요.
네, 한 몸처럼 움직이고 이후에 어피치 순보 없죠?
자, 놓치지 않죠? 놓치지 않죠?
방울 빠졌고, 근데 거점이 이미 99가.
아, 홈런!
아, 생귀나르.
생기나를! 2점 홈런 쳤어요, 지금!
아, 생귀나르가 게임을 터뜨려버렸습니다. 그렇다면 SPG가 이번 라운드 또한 100대0 코앞이지요.
오늘 윈스턴 포커싱으로 100대0 두 번 만들겠는데요?
아, 이거 오히려 로드호그는 이제 잊어라! 확실하게 투유 선수의 윈스턴을 필두로 SPG가 첫 번째 세트 가져가면서 1대0 만들어냅니다.
저 사실 오리사 상대로 로드호그가 좀 생각보다 잘 막고 있어서 쓴 거지 잡히고 나면은 바로 윈스턴 바꿀 생각이었고요.
네.
이러면 이제 T1의 문제가 이 궁을 못 살리면 완막까지 갈 수도 있는 구도가 돼버렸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만여우길 발동, 안쪽으로 뛰어드는 투유.
자, 이거는 오버클럭 채울 때까지 시간 좀 벌고.
네, 벌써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유니크 아직까지 비트 들고 있거든요. 비트, 유니크.
자, 홀딩만 되면 근데 투유가
근데 정리가? 비트 쓰고 정리가?
투유가 사나요?
살아요? 역으로!
역으로! 이러면 생겨나를 붙여도 이겼다.
유니크가 잡혔고요. 근데 오버클럭 정리되는 거 생기나라 비트까지 이어갑니다.
네, 문제는 탑드래곤 봐야 돼요. 탑드래곤이!
갑자기 펄스. 자, 소액 대제창!
대제창!
잘 들어갔어, 데미지! 근데 마무리?
근데 어떻게 저기 다 도망가서 터치는 어려울 것 같죠?
어? 마무리는 안 됐는데.
자, 이 펄스 봐야 돼요.
네, 차를 관리가 됐고 투창 안 들어갑니다.
근데 탑드래곤이 살아있어 터치를 너무 잘하는데 지금 탑드래곤 잡을 만한 여력이 없어서요.
정화의 방울. 방벽 생성기 돌았고 이수민 위험하죠. 투창으로 마무리 알펜.
자, 그래서 결국 에일리언 선수가 정리하기 위해서 오버클럭까지 누르면서 이거 정말 T1 입장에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예.
이거 시간도 꽤 많이 끌렸고요.
에일리언 선수가 결국 좀 큰 걸 했죠.
아우, 에일리언.
예.
네. 그렇습니다. 여우길도 훨씬 이수민 선수가 좀 빠르고요.
SPG는 지금 확실하게 느꼈을 거예요. 이거 에일리언 잡아야 된다!
여우길 이수민! 이거 흘려야 되는데요! 잘 흘려요?
잘 팠어요?
오? 잘 흘렸어요. 잘 흘렸어요.
심지어 여우길 원시의 분노 턴이었는데 이걸 흘려서 이제는 본인들 여우길 턴으로 그냥 민 다음에 에일리언 케어만 하면 되는 상황.
네. 맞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됐습니다.
하지만 에일리언만 노려요. 에일리언만! 근데 또 잘 들어왔어요?
자, 파워슬라이드 빠졌고 여우길 쪽 케어 됐고, 문제는 이제는 버틸 힘이 많이 없는 SPG거든요.
그래도 스킬 다 빠졌기 때문에 이제 홀딩도 어려운 상황. 탑드래곤 망령만 빠지면 투유가 가야 되는데 투유도 스킬이 없어요.
어? 자, 결국 탑드래곤 잡아냈고요. 힘으로 안쪽에 들어왔기 때문에 자리가 안 잡힙니다. SPG.
자, 이거는 결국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네, 비트 채우지 못했고 이렇게 되면 T1이 정리하는 그림으로 가죠.
아, 이게 사실 쟁탈전에서는 T1이 좀 거점에 머무르다 보니까 이렇게 완급 조절로 흘려내질 못했는데 지금은 확실한 완급 조절로 상대 들어오는 타이밍을 읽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자, 앞쪽으로 옵니다. 남은 시간 23초 T1.
T1 이제 궁게이지 많이 따라왔어요.
네, 여우길도 다 따라왔고요.
좀만 버티면 여우길도 오고 여우길 죽음의 꽃 대결인데, 자, 에이드 오버클럭. 자, 이거 또 빠질 수 있나요?
알펜 원시분도 빠졌고 뒤쪽에 오버클럭 에이드.
T1? 알펜이 와, 끝까지 막혀주면서 아, 알펜!
야, 에이드 케어가 오, 살았어요.
근데 이거 케어가 됐어요. 근데 알펜도 이거 본인이 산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 터치가 힘들 것 같거든요?
네, 오히려 좀 클래식 선수까지 퇴근했기 때문에 여우길을 빨리 꺼내더라도 붙지를 못합니다. 결국 SPG가 일단 3점은 내주지 않았고 T1 입장에선 3점을 좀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추가 시간 끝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SPG의 윈겐이 좀 준비가 안 될 때 계속 들어와서 먼저 맞고 시작하는 비트 다이브?
자, 오히려 비트 찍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재미를 네, 용검으로 받아쳐요.
용광 근데 비트 다이브 좀 <laughs> 너무 과감하지 않았나요?
아우! 네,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 봤는데 사실 용검도 이제 왔을 타이밍이고 잘 흘렸죠, 오히려 SPG가.
네.
용검 하나 안 쓰고 뚫어냈습니다.
그리고 좀 거리가 있을 때 비트 다이브 하다 보니까 비트가 사실 찍혔을 때 적이 근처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SPG 입장에서는 굉장히 탑드래곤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고마울 만한 비트가 됐고요.
네.
그래서 무조건 탑드래곤 잡아야 된다는 생각이 그냥 1인칭 눌러버린 것 같은데 굉장히 잘 통했고요.
그렇죠. 리스폰 꼬기 위해서 앞까지 한번 뛰어봤습니다만 버텨냈고 분열 사격 잘 아꼈죠, 에이드.
자, 하지만 탑드래곤 안 쓰고 갔기 때문에 이번 턴에 있습니다. 이걸 알페 선수가 원시의 분노로 마크를 해줄 수 있을지 아니면 탑드래곤 선수 용검에 다시 한번 좀 다같이 잡히는 그림이 나올지 이 부분이거든요.
네. 여우길 용검이거든요. 여우길 용검!
여기 영감!
여우길 용검! 근데 튀겨내기?
알페 마크!
어우!
와! 잘 됐어요!
와우! 잘 밀었고! 버텼어요?
자, 여길 턴, 자, 터치만 되면 근데 알펜이 이번에 근데 마지막에 방울생각이 오기 전에 자, 에일리언 선수 오버클럭까지 버티기에는 알페 선수가 힘이 없죠.
어? 아! 하지만 에이드가 변수. 네.
망령화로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원시의 분노도 없었고요. 탑드래곤이 정리. 결국 이렇게 되면 두 번째 경유지도 들어갑니다, SPG.
이게 확실하게 상대 민서 스킬 빠진 걸 보고 쓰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그냥 반발생성이 뒤에 흘려놓고 도망가기 때문에요.
그렇죠. 이러면 결국 궁 상황이 T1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얼려!
에일리언!
갈렸어요.
수유가 잡았고 안쪽에.
자, 이러면 여기를 누를 수밖에 없죠.
자, 여우기를 일단 눌러 버티는데요. 원시의 분노. 그 사이에 엘펜.
근데 그 사이 알페 선수 이러면 그냥 이대로 밀릴 수도 있겠는데요?
네. 승부는 빠지고 앞쪽으로 왔기 때문에 앞에 잡힙니다.
자, 근데 지금 뭐 이 코너 돌면 끝이라서 이거 그냥 사실 A선 누르고 예, QQQ 하면 끝나요.
이러면 비트도 아꼈고 여우길도 있고요. 네. 그냥 QQQ. 말 그대로 힐러궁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이거 유니크 비트가 찰 수 있을까요?
지금 알펜이 이걸 어떻게 버티냐고요?
알페 못 버티죠.
자, 들어갑니다.
결국 SPG가 왕의 길까지 잡아내면서 매치 포인트 2대0 만들어냅니다.
T1 계속해서 클레스틴이 좀 쫓아내주길, 위도 쪽을 좀 괴롭혀주길 바라고 있는데, 오, 좋았어요.
펄스. 자, 창도 맞았고 펄스 들어갔습니다만 제대로 마무리는 안 됐고요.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오히려 투유 굉장히 끊겼죠.
확실히 오리사가 투창만 그냥 로드한테 맞추면 계속해서 이제 로드가 뭘 할 수 없는 상황이 연출돼서,
네, 그렇죠. 어? 에일리언까지 마무리 깔끔했죠?
자, 이렇게 되면 SPG 입장에서는 사실 끌었을 때 알페 선수를 좀 마무리 못한 게 많이 아쉽겠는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 투유 선수가 다시 한번 윈스턴 그리고 탑드래곤의 겐지입니다. A 거점 1경 유지 들어가는 T1. 에일리언 쪽을 좀 노리겠다라는 판단 그리고 클래스틴 변수 보기 위한 뒤쪽 하나 부적부적 버텼어요.
움직임.
앞쪽으로 또 몰아놨거든요.
SPG도 지금 브리기테 집결 때문에 계속 들고 있는 상황이라 빨리 궁을 털고,
그렇죠. 여길 펄스 와 클래스틴 여우길까지 발동시켰고요.
자, 근데 집결까지 킬 거예요.
맛 여우길
무조건 여기서 궁 쓰고 바꿔야 돼서. 근데 여기서 에일리언.
다 누르고 자 투유 터지고
확실히 에일리언 선수 마크 안 하니까 날뛰는데요?
네 거의 뭐 지금 프리 딜 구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유니크 선수가 맞비트까지 눌러주면서 버텨내고 쭉쭉 들어가는 T1입니다.
오버클럭 에일리언 그냥 정리하겠다.
애매하게 지금 SPG가 인원수가 없는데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쯤에 잡으면 터치 못할 것이다라는 판단 너무 좋죠?
어우. 네. 과감하게 그냥 정리했기 때문에 사실 이경유진은 이대로 그냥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들어가죠. 네.
자, 만여기로 오는 전 베리픽 쪽에 투척 한번 들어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홀딩하기 위해서 일단 사이드 2층 쪽 노려줍니다. 알펜 체력 관리 안 되고요. 오! 에일리언 오버클럭 방벽 깨지면
오, 이미 다 들어갔어요? 자, 바드시는 끝나면 2층 비워야죠.
자, 앞쪽으로 한번 탑드래곤 선수가 밀어놨는데 문제는 베리픽 방벽 생성기로 지켜주고.
직전에 이도 빠지면 이 한 방! 근데 이런 식으로 소전 하나에 계속해서 스킬이 빠지고 있다는 게 화물이 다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 시점까지 오게 되는데 여우길 깔렸고요.
자, 이거 비트 차이가 나는데 그 전에 균열이 나면 SPG 이거 3점입니다.
자, 유니크 비트도 가지고 있는데 클래스틴 잘 돌았고요.
아, 죽음의 것! 이러면 들어가죠.
뒷라인 다 전멸!
들어가죠.
더 이상 버티기 어렵습니다. 이건 비트 차이까지 나죠. 결국 아무도 없습니다. 3점 들어가는 T1입니다.
자, 이제 트레랑 키리코들이 돌면서 이제 사전 작업할 거거든요.
그렇죠. 피치. 아, 안 맞아요.
머리 작아요.
안 맞아요.
머리 작아요. 머리 작아요.
오히려
근데 그저 방벽 차이가 나서 이런 식으로 poking 싸움을 흘러가게 되면 사실 T1이 좋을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사실 아예 들어가서 터트리거나 이런 장면이 나와야 되는 건데 네.
이런 바꿔야죠, 알페 바로.
그래서 SPG가 굉장히 기분 좋게 하나 승리하면서 1경유지 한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인데 윈스턴이기 때문에 비벼볼만 하는가요?
아, 이거 그냥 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예.
네, 좀 거리가 있어서 들어가겠네요. 네, 들어갑니다.
그냥 주고. 괜히
선수들이 나오고 있지 않고 시간 계속 타임 없이 흘러갑니다. 안쪽에 클래스 역행 빠졌고요.
이제 T1도 슬슬 승부수를 던져야죠. SPG의 변수를 내만 얘들도 화물에 붙어있기 때문에 정리하러 와야 되거든요.
네. 자, 이제 화물 좀, 어! 근데 오버클럭 킹거!
근데 오버클로킹 에일리언을!
투유!
투유!
아, 투유가 만들어냅니다.
이거 이제 못 오죠. 잡을 사람이 없어요, 투유를.
못 잡죠, 못 잡죠. 이거 그냥 들어가겠는데요.
못 잡아요, 못 잡아요. 그냥 이거 눈 뜨고 지켜봐야 돼요.
네, 두 번째 경기 들어갑니다, SPG.
주방으로 해줘가 돼버렸는데
아, 이거는 진짜 그냥 딜러가 해줘. 해줘 메타!
탑드래곤 해줄 수 있을까요?
탑드래곤 스킬 없어요! 자, 버티는 사이에.
자, 이거 에일리언한테 붙이는 게 베스트인데.
베스트 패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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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저거 부셨고. 자, 오버클럭 갑니다, 엘리어!
자, 방금 빼고 말아. 근데 이거 투유가 살 수가.
오버클럭! 펄스 안 들어갔습니다!
살았어, 살았어요.
오? 근데 이걸 버티고? 이걸 버티고, 레일건 100!
근데 결국 2층을 한번 내려가면 올라갈 수가 없죠.
100!
돼버려서 SPG.
그렇죠. 자리야도 지금 너무 수동적일 수밖에 없는 위치고요. 이소미까지 정리. 여우길 깔립니다. T1.
자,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투유가 한 명 알펜 데려가긴 했습니다만은 투유도 갔고요. 없고요. 에일리언이 정리. 정리! 이렇게 되면 T1이 한 점 따라잡으면서 2대1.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네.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게 궁분배를 잘해서 리드를 다시 가져오려다가 지금 오히려 정리가 안 되고 싸움 길어지고 SPG 궁차고 오히려 에이드 선수에서 변수가 나와버려서요.
그렇죠. 또.
또 한 방? 또?
아, 또! 조심해야 됩니다. 에일리언의 오버클럭만으로 이걸 뚫어내야 되거든요.
바로 터지면.
알펜?
자, 근데 이 직선은 노출됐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에일리언의 오버클럭
안 들었어.
재미 못 받고.
아, 이런 비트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T1.
아, 이거 다 누르게 생겼는데 다 누르고 SPG가 궁이 와요.
여기서 지금 한타 2분 넘게 하고 있어요.
네. 남은 시간 30초. 비트!
아, 눈물의 비트죠, 이거. 생기나는 잡았지만 SPG는 마지막 한타에 그냥 다 누르면 되거든요, 이제.
찍어서 일단 생기다 잡았어요. 예. 아, 이거
이 마지막 한타의 비트 차이. 근데 심지어 이게 완급 조절로 승부를 볼 수도 없는 게 시간이 너무 없어서요.
맞습니다. 무조건 붙어야 돼요.
발 떨어지면 끝나요.
그렇다는 건 그냥 QQQ 눌러야 된다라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T1은 생기나르가 조금이라도 빨리 누르면 뒤로 빠졌다가 붙어야 되고요.
아, 너무 어려운데요.
생기나르가 늦게 누르면 그냥 생기나르 앞에서 돌아서 마지막 비트 캔슬이라도 노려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진짜 그 정도로 변수가 발생하지 않으면 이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는 T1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SPG가 약간 타이밍상 실수를 해주길 바래야 돼요.
네. 옆쪽 플래시 죽음의 거 중요합니다 이거.
SPG 지금 너무 많이 밀어서 이 한타 져도 되거든요, 사실.
자, 온시부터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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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생기나르 와!
비트. 아!
캔슬을 노려봤지만 너무 단단했어요.
QQQQ QQQQ 전원 처치.
아.
결국 경기 마무리. SPG가 T1을 상대로 3대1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갑니다.
오버워치 컨텐더스 코리아 한국어 중계방송은 맥심 TOP와 함께합니다.